나가고 싶어, 뛰놀고 싶어, 마음대로 해봐. 세수도 싫어, 이 닦기 싫어, 세수도 싫어, 이 닦기 싫어, 가끔은 괜찮아. 캐리, 우리의 장난감 친구 엘리, 귀여운 이야기 친구 캐빈, 꾸러기 허당 친구 모두 여기로 와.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sing a song.
하나를 골라주세요.
쿵쾅쿵쾅 뛰놀다 넘어져도 기분 좋아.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song.
선착순 3분 해서 말하는 단어에 맞게 동작을 맞추시면 됩니다.
같은 동작으로 맞추시면 돼요.
같은 동작으로 맞추시면 돼요.
세 명이랑? 세 명이랑? 모모 여기 왔. 야, 여기 모모 여기 왔다.
왜 모모? 옷 좀 입고 나오지 그래!
<laughs> 완전 너무 너무 자연스러운 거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하시면 돼요. 기린! 하나, 둘, 셋! 땡! 하체 줄넘기.
도전!
시작!
하나!
오!
실패! 줄게! 하나, 둘, 셋! 자, 도전!
도전!
시작!
하나, 둘,
오!
셋!
다음 팀
계속 뭐 하시냐 여기.
주세요.
사자 하나, 둘, 셋.
이거.
딩동댕.
이거 너무 쉽다.
자, 카페에 가셔서 식사를 하시면 되고요. 남은 팀은 캠핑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아니 캠핑장에 이런 카페도 <laughs> 캠핑장에 이런 카페도 있나 봐.
잠깐만요. 너무 좋다 근데. 아 맛있겠다.
근데 뭔가 그거 같아.
우리 이거 지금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그 뭔가 해외에서 브런치 막 먹는 느낌이야 지금.
응.
이거 봐봐.
응. 응.
이거 뭐야?
나 근데 일단 목이 너무 마려. 그래, 그거 뭐 먹지?
오!
이건 뭐야?
토스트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리 근데 그냥 여기 먹어도 되는 거야?
우리 이겼잖아.
아, 맞네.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동작 미션 해가지고 이겼는데.
사자가 우리를 살렸지.
길이!
아, 진짜.
와플, 와플. 하나, 둘, 셋. <laughs> 우리 운이다.
그래. 짠! 우리의 사자를 위하여.
와, 위하여. 하나, 둘, 셋.
둘, 사자.
사자! 우리 동작 미션은 아까 우연이었던 걸로. 냄새 한번 맡아봐.
와, 너무 맛있다.
손 대면 안 됩니다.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한번 먹어볼까? 카야 토스트 한번 먹어봐야겠다.
내 음료수는 뭐야?
아니, 한번 먹어보자.
냄새 한번 맡아봐. 냄새 맞지? 카야 맞지? <laughs> 카야 맞거든.
나도 냄새 맡아보자.
어?
냄새.
냄새 맡게 해줘봐, 줄리. 근데 너 멀어가지고.
야, 자, 줘봐. 손으로 줘봐.
아니야.
냄새.
아니.
음.
이게 카야잼이랑 이 버터랑 너무 잘 어울린다. 루시는 이 맛 알 거야. 루시 네가 아는 그 맛이야. 너무 맛있어.
내가 모르는 맛이라 부럽지가 않아.
캐리 어때? 그럼 잠깐만. 토스트가 지금 우리 한 개씩 먹어가지고 하나 남았거든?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잖아.
와, 한 개?
그러면 어떻게 이 한 개를 줄까?
우리끼리 뭐 해서 게임에서 이긴 사람 하나 줘라.
이거 봐, 또 경쟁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같이 나눠 먹으면 되는 건데 여기 또 이기적이다.
아니, 나는 그냥 하나 얻었어. 나눠 먹자. 나눠 먹자.
한 개 해가지고 그럼 우리 한 입씩 먹을까? 이래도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렇게 먹을게.
<laughs>
어때?
우리 반성할게. 나눠 먹을게.
그러면은 삼행시를 해서
아, 나 진짜 약한데.
아,
우리 세 명을 동시에 웃게 해준 친구에게 이 토스트 카야로 이행시 할게.
뭘로? 카야로 하는 거 어때? 카야?
카야?
카야 이행시. 아니 근데 마지막 한 사람은 카야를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바뀔 수도 있어.
카야 이행.
카.
카라멜 마끼아또보다.
오!
카페에 어울려. 야.
야!
야, 토스트 한 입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일단 1등.
너무 잘한다.
캐리도 역시 카야로 가자.
캐리야.
카.
카야, 너네 혼자 먹으면
괜찮아. 기대돼. 야.
양 돼지된당.
뭐라고? 나 기분 나빠져서.
돼지된대.
그래, 나 돼지다.
돼지된대, 돼지.
근데
나 핑크색이 딱 맞네.
근데 귀엽다.
근데 귀여웠어. 야, 이거 좀 귀여웠어.
모모 캐리.
나 모모 캐리? 나는 좀 귀여웠던 것 같아, 캐리가.
어제 안경 그대로 오나 봐.
나 모모 싫거든. 근데 지금 루시 표정 보여?
그 루시도 그냥 그대로 카야 가자.
그래. 아, 나 저거 아무 생각도 안 나는데.
자, 그러면 생각나게 해줄게. 냄새 한번 다시 맡아봐.
생각났어?
자, 카, 카,
카야 토스트.
야.
야.
야, 한 입만 좀 줘라 진짜.
야, 한 입 좀 먹으라 그래.
먹어, 먹어. 봐봐. 수가 너무 무서웠네.
와.
그래, 거기서 알아서 한번 잘 해결해봐.
진짜 와.
우리는 와플을 좀 즐겨볼까?
그래.
토스트 먹어봤으니까.
진짜 나 지금 먹고 싶었는데 계속 이거 듣는다 못 먹어.
냄새로 한 입 먹었으니까 입으로 한 입. 진짜?
너무
입으로 한 입. 잘 먹어?
잘 먹어.
진짜? 잘 먹었어.
그런 것 같아. 겹겹.
와, 되게 진짜 맛있겠다. 잘 먹어.
맞아?
나 아무것도야.
파국이다.
아니야, 아무것도.
이게 바로 뭘까요, 과연? 바로 우리가 실내 서핑을 할 거야. 실내 서핑. 실내 서핑 혹시 해본 사람?
나 안 해봤어.
아니, 엘리 다 해봤어.
해보고 싶었어요.
아, 뭐야? 근데 나 잠깐만.
왜?
모모는 어제 짐이 제일 많았는데 옷 한 벌만 가져온 거야?
아, 그게 지내다 보니까 편한 게 제일 좋더라고.
맞네.
그럼 그 많던 짐은 뭐야 도대체?
그러니까.
안에 뭐가 있어?
그냥 다시 집에 가서 입으려고.
<laughs> 못 말려, 못 말려. 팀은 어제와 똑같아.
똑같지?
엘리 아쉽지만 똑같아.
아쉬워?
자, 우리 그냥 어떤 실내 서핑 어떻게 하는지 일단 들어가 보자.
그래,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오.
이거 줄리 잘하겠다.
신기하네요.
안녕 얘들아. 내가 호기심 아파트에서 이거를 쓴 이후로 내가 이 모자에 너무 애착이 들어가지고 딱 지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때?
근데 컬러가 하나도 안 어울려.
<laughs> 원래 언밸런스가 멋이거든. 근데 나는 이 머리, 이 모자 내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늘 서핑을 잘한 친구에게 내가 선물로 씌워주려고.
아니야. 나 오늘 절대 못할 거야.
이렇게 내가 씌워줄게, 알겠지? <laughs> 이제 우리가 뒤에 있는 짜잔! 저 실내 서핑을 한번 해볼 건데 각자 팀별로 10초 버티기 게임을 할 거야.
10초 서핑을?
서핑을. 근데 아까 우리 입장에서 봤다시피 물살이 엄청 세.
아니 근데 10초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근데 10초가 의외로 길다. 내가 여기 10초 동안 봐봐. 1. 그래, 10초가 이렇게 긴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래가지고 이제 버티기를 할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안전 교육을 할 거야. 왜냐면은 혹시나 모를 필수지. 필수 안전 교육 받으러 한번 가볼까?
좋았어.
가자!
자, 얘들아. 넘어졌을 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어떻게 해야 된다?
아, 바로 앉지.
그렇지.
앉기.
그다음에 그렇지.
머리를 잡아라.
뭐 그렇게 맞아?
야, 엘리야, 엘리야.
또 우리가 이거를 아무리 운동성이 있어도 처음 해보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그럼 몸도 좀 풀고 각자 좀 연습들 좀 해보자. 그 다음에 대결을 해보는 게 어때?
그래, 그래. 그래.
좋아, 몸 풀자, 몸 풀자.
가자.
어떻게
자, 스트레칭부터 해야지. 뭐 여기서?
스트레칭, 스트레칭. 풀고.
얘네 뭐야?
못 내려가?
이렇게?
보드타는 자세.
정석이 지금 엘리 자세 정석.
더 이렇게 했어.
저는 여기 와서 다 처음 해봐서 다 기억에 남는데 마지막에 했던 서핑? 왜냐면은 귀에 물이 들어가서 지금 이쪽이 잘 안 들려요. <laughs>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서핑을 처음 해보는데 원래 제가 물을 되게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그 얕은 물에서 이렇게 물 튀기면서 하는 게 되게 스릴 있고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서핑을 한번 배워볼까 해요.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이렇게 몇 달 만에 친구들이랑 밖에 여행을 나올 수 있게 됐는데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고.
캐리랑 되게 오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뭔가 더 친해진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도 좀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한번 하루 자고 뭐 이런 여행은 처음이었잖아요. 그래서 좀 더 가까워진 느낌이랄까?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밖에서 노는 기회가 적다 보니까 좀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친구들과 또 좋은 여행을 하게 돼서 너무 뜻깊었고,
우리들끼리 롤링페이퍼 쓰면서 솔직하게 자기 감정을 표현하는 것도 재미있었던 것 같고요. 요리하는 것도 재밌었어요. 생각해보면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거는 없네요. <laughs> 저는 친구들하고 같이 열심히 즐기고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아마 저를 좋아해주지 않았을까요? 그렇지 않나요? 아니야? 네. <laughs>
저는 엘리가 간다를 항상 꼬마 친구들이랑만 같이 하다가 이렇게 친친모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진짜 확실히 훨씬 더 재밌었고, 그리고 여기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또 올 거예요. 따로. <laughs>
어제 밤에 캠프파이어 앞에서 다 같이 롤링페이퍼 쓰면서 그런 진솔한 얘기를 했던 게 기억에 제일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또 멤버들과 함께 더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고,
기회가 되면은 이렇게 이런 여행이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저는.
역시 친구들이랑 함께하는 순간이 제일 소중한 것 같습니다. 친구들아 화이팅!
더 돈독해지는 시간이 됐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다음 롤링페이퍼도 기대해! <laughs> 사랑해!